안녕하세요. 한국예술사관 전문학교 모델 계열 전임교수 모델 기무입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님들 혹은 아버님들 이제 모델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끌고 오면은 본인의 의지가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사실 면접 보는 입장에서 좀 난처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학생들이 보러 왔지만 굉장히 도움되는 얘기를 많이 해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면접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학과 입시 조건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키가 어느 정도 돼야 되겠죠. 180 이하로는 패션 모델을 꿈꾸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물론 180 이하도 충분히 할 수 있으나 광고 모델이나 인플루언서들이 활동하는 그런 모델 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룩북 촬영이라든지 이런 쪽은 가능한데 런웨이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여러분들이 차라리 인플루언서가 되거나 그런 파급력을 가졌을 때 영향력을 갖고 그 후에 런웨이를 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키가 작아도 충분히 모델을 할 수 있다. 오디션 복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보통 입학처랑 전화를 하실 때 오디션 복장을 챙겨와라, 그럼 오디션 복장은 뭔가요? 라고 했을 때 오디션 복장에 대한 규정은 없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이제 오디션 복장이 따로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오디션을 볼 때 검은 스키니진에 검은 반팔 혹은 구두. 저희 학교 학생들도 워킹을 진행을 할 때 오디션 복장을 보고 직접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해오시면 되고, 여성분들도 검은 스키니에 하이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 처음이다 보니까 5cm, 7cm, 10cm 이렇게 있는데 그 이상도 많겠죠. 보통 한 7, 8cm를 추천하는 정도입니다. 하이힐이라는 게 적응하기가 또 힘들어요. 보통 여성분들 지하철에서 가면 하이힐을 신고 급하게 이제 출근길에 출근하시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될 텐데 굉장히 자세가 많이 무너져 있구나. 왜냐면 높은 곳에 올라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엉덩이가 뒤로 빠질 수밖에 없고 상체가 마음이 급하다 보니 앞으로 굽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분들이 눈에 들어오는 건 제 직업병이 아닐까요? 약간 롤모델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롤모델. 여러분들이 모델이 되겠다 하면 그쪽 분야에 대한 시장조사가 완만히 돼야 되는 게 원래는 맞아요. 롤모델을 그냥 정해라. 한국에서 활동을 하거나 해외에서 활동을 진행 중인 한국 현역들 모델 있죠. 면접 보러 오는 사람들한테 혹시 롤모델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지금 배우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 이수혁 씨, 김영광 씨, 아니면 배정남 씨, 혹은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시는 차승원 배우님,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혜진 선배님, 일단은 지금 현역에서 주로 활동하고 계신 모델들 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조금 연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 요즘에 SNS나 다양하게 모델분들을 접할 기회가 많잖아요. 모델들마다도 스타일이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빡빡 모델로 아니면 탈색 머리로 굉장히 센 이미지로 피어싱도 많이 하고 그렇게 이제 활동을 했었으나 이제 지금은 이제 머리를 또 기른 상태에서 상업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 다양한 모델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모델 테이너처럼 방송에도 나오고 광고에도 나오고 뭐 드라마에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출연들을 많이 하고 있고 다양한 끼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뭐 그런 강점이 좋으면 제가 여러분들의 롤모델이 되어도 좋고요. 따로 SNS나 내가 눈여겨보고 있던 모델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쪽에서 시장 조사를 한 뒤에 그 모델분들을 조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나의 모델의 길이 어느 정도 카피는 아니지만 오마주 같다랄까? 약간 이 사람의 장점만 쏙쏙 빼온다는 느낌인 거지, 빡빡이를 했다고 해서 이 사람이 저를 따라한 게 아니잖아요. 다양하고 뭐 개성 있는 모델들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되, 보통 고등학생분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실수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그러고 다녔는데 투블럭 스타일의 모델 뭐 이렇게 딱 앞머리 일자 딱 눈까지 딱 오고 뭐 그런 머리들을 주로 하고 많이 와요. 제가 열이면 열 다 똑같이 항상 물어보는 게 여러분들의 그 헤어스타일. 롤모델을 정하면 그 모델이 어떤 머리를 했건 한 번쯤은 해볼 수도 있고 그런 도전 정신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도 모델 일이 쉽지 않은 걸 알고 있는데 모델 입시를 보러 오신 거잖아요. 모델이 되고 싶어서. 뭐 사진은 주로 어디서 찾느냐, 구글이나 뭐 SNS 뭐 혹은 뭐 핀터레스트라는 뭐 사이트도 있기 때문에 내가 락 밴드를 좋아한다, 보헤미안 랩소디에 나왔던 프레디 머큐리의 옛날 스타일 혹은 뭐 비틀즈 스타일, 뭐 요즘에는 그런 머리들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장발이나 아니면 빡빡이나 진짜 깔끔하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머리로는 여러분들의 개성을 내비칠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개성적인 모습이나 열정과 의지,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지원을 해주시면 타 학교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아카데미 입시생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모델학과 이제 면접에 대해서 정보를 드렸고요. 모델 학교가 생활이 궁금하다, 뭐 수업하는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촬영을 많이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사안이 있으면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뭐 제가 답을 해드리는 정도로 촬영을 해드려도 좋고, 모델에 대한 정보, 있는 정보, 없는 정보 다 꺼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많이 드리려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기무한 이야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